두려워괜찮두려워야원하다바래로เนาะ하고야내공유바래내자바래로เนาะ그리고대나래사비비리야들이고래님사비님을래오케나그래라음번하고어지속만다니야두려워랑깜짝대요어어옷지아지스도많이기다렸어요어그래서비건많이 아, 기분하고 그, 다음, 그 다음에 저기 전에 대한 전에 뭐가 있는지 다 알겠습니다. 구경하도록까지 하기 많이 준비했대요. 아 여기 이제 지금 해서. 다 알려주려고. 많이 감, 감, 감아 어, 나중에 또 기회가 있으면 또 구경하러 올게요. 아 알았어. 그리고 <laughs> 같이 온 한국 스님이 네. 한국 스님이 네. 한국식으로, 한국식으로 부처님 예불 잠깐 할 거라고. 예. 말해. 나, 다, 다, 잠시 후 다시 또할말 있으면 전화할게. 잠깐. 잠깐만. 그러니까 그거는 잠깐만. 그, 그 예불은 네. 그 불보살님, 그러니까 부처님께 네. 이 절이 네. 절이 잘 되도록 해달라는 네. 그러니까 내용이니까. 네. 그 한국 스님이 네. 그 하는 찬팅, 찬팅 그 내용이 네. 부처님, 부처님에게. 여기 샤일레이 절이 잘 이렇게 줄수 있도록 하는 마음이 담겨 있는 것이다. 한국 이분이 스님이 하는 예고하는 내용이 뜻이 샤일레이가 잘 여기 있는 샤일레이의 가족들, 패밀리들이 모두가 잘 그, 그 행복해지기를 하는 마음을

나중에또 바른 이승 좀 좋하게. 어, 아이 기타 고마워. 어. 가이드가이드 미안한 아이. 아 근데 이 콩레이도 좀 쉬다니. 아, 그럼 이거 치고 이따 어떻게 하고 경에 21대 회장 취임 법회가 남경에서 대강당에서 열렸습니다 이 자리에서 신임 회장에 취임한 상불사 주지 동효스님은 자비의사의 공덕을 강조하면서 지혜와 화합의 길을 함께 가자고 참석자들에게 당부했습니다 동요스님은 옥천 청원선언에서 성혜스님을 은사로 출가해 동학사 승가대학 대교과를 졸업한 뒤 지난 2000년부터 상불산 주지로 있으면서 하남경찰서 경승위원장과 차단법인 자비명상 총동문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특히 동요스님은 하남사연합회에서 15년 이상 총무이사로 활동하면서 관내 제일 한국 여단 복당 호국 비천사를 창설하는 등 군포교와 제소자 교화에 힘을 쏟았습니다. 지역 학생들을 위한 장학금 전달식이 함께. 어, 이거 어 이거 치고 저기 윤정수님 얘가 이 집을 구경하고 나서 할까요? 합의 전에 하기 하는 게 낫다. 합의 전에. 움직이 어. 전에. 어. 어떻게 앉으라고는 하게 좋을까요?